오행과 오장을 통해 얼굴을 진단하는 법. 여러분, 얼굴을 보면 건강 상태를 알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행과 오장을 통해 얼굴을 진단하는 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일. 얼굴과 오장의 관계. 얼굴을 보면 건강 상태를 알 수 있다. 우리 몸은 오행, 과, 연결된 다섯 장기 로 구성됩니다. 그리고 그 상태는 얼굴에 그대로 드러나죠. 거울을 보면 건강 상태를 알 수 있다고? 얼굴색과 부위별로 우리 몸의 장기를 진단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오행과 오장을 통해 내 건강을 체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눈과 머리털 간, 이마 심장, 코 비장 위장, 양볼폐, 입술 턱귀 신장. 예를 들어 코가 푸르스름하면 신경이 예민하고 소화기 계통이 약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를 누르기 때문이죠. 이. 얼굴색으로 보는 건강 신호. 그럼 얼굴색으로 건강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푸른빛 간 건강 이상 피로, 스트레스. 붉은색 심장 문제 혈압 상승, 순환 문제. 누런색 소화기 문제 위장장애, 영양 흡수 문제. 검은색 신장 방광 문제 피로 누적, 노폐물 배출 저하. 하얀색 폐대장 문제 호흡기 약화, 면역력 저하. 예를 들어 얼굴이 창백하다면 폐와 대장이 약한 신호일 수 있어요. 감기 자주 걸리시나요? 그러면 폐 건강을 체크해보세요. 삼. 건강을 지키는 방법. 그럼 어떻게 건강을 챙겨야 할까요? 간이 약하다면 스트레스 관리, 녹색 채소 섭취, 충분한 수분 섭취, 운동. 소화기가 약하다면 규칙적인 식사, 따뜻한 음식 섭취. 폐가 약하다면 깨끗한 공기, 심호흡, 유산소 운동. 신장이 약하다면 충분한 수분 섭취, 짠 음식 줄이기. 건강은 얼굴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거울 한번 보시고 건강 상태 체크해보세요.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더 유익하고 알찬 이야기로 찾아올게요.